요즘 마케팅 업계에 신조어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퍼포먼스 마케팅, 뭐 콘텐츠 마케팅, 소셜 마케팅, 그로스해킹, 하, 뭐 이렇게 뭐 신조어들이 많냐. 이렇게 막 안 배우면은 막 이렇게 뒤처질 것 같고 그러는데 사실 되게 간단한 거예요. 제가 오늘은 그로스 해킹부터 아주 쉽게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로스 해킹이란 말을 맨 처음으로 얘기한 사람은 드롭박스라는 기업의 마케팅을 리드하며 드롭박스를 스타트업에서 기업가치 일조 원이 넘는 기업으로 성장을 시킨 션 엘리스라는 사람이었어요. 그는 이천십 년 블로그를 통해 그로스 해커란 비즈니스를 확장성 있게 성장할 수 있도록 하는 잠재적 영향력들을 면밀하게 살펴보고 실행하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느끼기에 마케팅 업계에서 본격적으로 그로스 해킹이라는 말이 유행하기 시작한 건 이천십오 년도에 미국의 마케팅 전문가 라이언 홀리데이라는 사람이 그로스 해킹이라는 책을 소개하면서였던 것 같아요. 아마 마케터분들이라면 책 한 권씩 있을 거예요. 막 화살표 막 쭉쭉쭉 그려져 있는 이상한 표지. 션 앨리스라는 사람이 원조인 것 같지만 모든 건 선빵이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책에서 그로스 해킹에 대해서 뭐 특별하게 재정의를 했냐 뭐 그런 것 같진 않아요. 책에서 봤을 때 그로스 해킹은 데이터를 활용하여 검증 가능하고 추적 가능하며 확장 가능한 마케팅을 하는 사업 전략을 의미하는데요. 그냥 단어 그 자체로 풀어서 보면 그로스, 성장, 해킹, 기술적 접근법, 성장을 위한 기술적 접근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사실 미국에 있는 친구들한테 야 너네도 뭐 그로스 해커 뭐 이런 말 쓰냐? 라고 물어보면은 아, 그런 말 안 쓴다고, 당연히 그로스 마인드를 갖고 비즈니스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 야후, 구글, 애플과 같은 기업에서 그로스 해킹은 원래 하던 사업 방식이었어요. 왜냐하면 기술 기업들은 그들만의 데이터를 모으고 활용하기 좋았으니까요. 데이터가 있는데 굳이 감으로 경영을 해왔을 리가 없겠죠. 한국에선 왜 이렇게 뭐 그로스 해커, 그로스 해커 이렇게 얘기를 하냐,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는 것 같아요. 데이터를 활용해서 비즈니스를 더 성장할 수 있게끔 하는 인재도 좀 별로 없고, 한국의 비즈니스 문화가 대부분 되게 수직적이었잖아요. 근데 요즘 같은 세상에는 이제 데이터를 통해서 야 봐봐 내 말이 맞지 않냐, 직급에 관계없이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됐잖아요. 그러면서 감과 직급 같은 거에 있어서 의사결정이 되던 것에 불만이 있던 젊은 세대의 요구 같은 것들이 끌어오르면서 그로스 해킹에 대해서 엄청나게 큰 관심이 쏟아진 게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비즈니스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불확실한 환경 속에서 가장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방식으로 비즈니스 목표를 달성하는 것입니다. 원래 기업의 자원은 한정돼 있기 때문에 최소한의 가설을 세우고 어느 정도 검증이 됐을 때 자원을 본격적으로 투입하는 방식의 사업 전략들을 옛날부터 실행을 하고 있었어요. 그로스 해킹을 일상에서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예는 바로 에이비 테스트예요. 커다란 얘기를 하다가 소박해진 거. 예를 들어 저한테 패스트캠퍼스 온라인 강의를 팔기 위한 마케팅 예산이 백만 원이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제가 이 강의를 홍보하기 위한 카피라이팅으로 태용이 추천하는 패스트캠퍼스 온라인 강의라는 문구를 쓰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은 수강생 만족도 구십오 퍼센트, 이직에 도움이 됐다 칠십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카피를 쓰는 게 좋을까요? 어떤 게 좋을 것 같으세요? 저는 뭐 당연히 두 번째 게 좋을 것 같은데 <laughs> 둘 다 오십만 원, 오십만 원씩 자원을 투입하는 것보다 한 십만 원, 십만 원씩 자원을 투입해보고 성과가 좋은 쪽에 팔십만 원, 나머지 예산을 쓰는 게 훨씬 더 목표를 달성하기 효과적이겠죠. 현업에서는 뭐 A, B, C, D, E, F, G 이렇게까지도 테스트가 되는 경우들이 많고, 가장 최선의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는 가설을 찾기 위해서 노출, 클릭, 제품 페이지, 구매, 재구매 모든 과정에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가설 검증 과정이 이루어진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로스해킹. 그러니까 아주 간단하게 말하면 원래 비즈니스는 데이터를 활용해서 효과적으로 성장을 추구하는 건데, 데이터가 디지털화가 점점점 빠르게 이루어지면서 데이터의 중요성이 더더더 중요해지니까 그로스 해킹이라는 말도 나오고 유행하게 된 거 아닐까 싶습니다. 그로스 해킹을 잘하기 위해서는 데이터 주도적인 사고방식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단기적으로 드러나는 데이터의 성과가 좋다라고 해서 마케팅을 잘했다라고 보기는 힘든 것 같아요. 요즘에 이커머스에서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광고하는 거 보면은 뭔가 제품과 상관없는 약간 막 노출이 심한 의상을 입은 사진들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뭐 클릭 같은 것들을 유도를 하는데 클릭률은 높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막 장기적으로 봤을 때 아, 우리 브랜드 자산을 쌓아나가고 장기적인 비즈니스 목표를 달성할 때 그런 방법이 좋을까 생각해보면 아니겠죠. 제 생각에 데이터 이전에 더 중요한 건 경영의 목표, 비즈니스를 바탕으로 한 더 좋은 가설을 세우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말을 가설이라고 했지만 그로스 해킹에 관한 뭐 책이나 뭐 린 스타트업 같은 데서는 이 좋은 가설이라고 하는 걸 엠브이피라고 해요. Minimum Viable Product라고 하는데, 최소한의 제품으로서 기능을 할 수 있는 걸 바탕으로 고객에 대한 가설을 검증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일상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광고, 썸네일 에이비테스트 같은 거에서 더 나아가 무엇이 우리 비즈니스 성과를 높이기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일까 쪼개서 생각하고 고민해보고 좋은 가설을 세우고 빠르게 실행하면서 이 모든 과정들을 반복할 수 있다면 아주 좋은 그로스 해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로스 해커가 되기 위해서는 마케팅 사고방식은 물론이며 개발자, 데이터 과학자의 사고방식과 실무 역량을 두루두루 익혀놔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어떤 회사에서 그로스라는 것을 담당하게 되면 개발자, 데이터 과학자, 마케터들과 두루두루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각각의 이해관계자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뭐 어떤 툴들을 사용하는지, 어떠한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는지 이런 것들을 알면은 조금 더 커뮤니케이션이 빨라질 것이고, 아주 작은 단위의 가설을 검증할 때 본인이 직접 데이터를 꺼내서 가설도 세우고 직접 작은 단위의 실행도 해볼 수 있으면은 뭐 회사 입장에선 아주 좋겠죠. 모든 비즈니스의 기본은 쉽게 말하면 돈 없다 인데요. 아마존도 돈이 없고 구글도 돈이 없어요. 우리 스타트업은 더 돈이 없고요. 모든 것이 디지털화되고 측정 가능해지는 이 세상에서 자원이 한정된 기업에서는 데이터를 활용한 마케팅에 점점 더 관심이 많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로스 해커라는 직군이 앞으로 뜰 것이냐 유망할 것이냐 저한테 묻는다면 저는 한 삼 년에서 한 오 년까지는 뭐 업계에서 취업도 잘 되고 먹어줄 것 같아요. 근데 결국에는 그로스 해커라는 직군은 없어지고 모두가 이렇게 데이터 주도적으로 사고하고 비즈니스 성과를 높이기 위한 접근을 하는 건 기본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제가 다음 편에서는 업계에서 가장 논란이고 핫한 퍼포먼스 마케팅이라는 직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아니 무슨 뭐 퍼포먼스 마케터 채용하면은 무슨 막 그냥 광고 돌리면 돈이 나오고 막 그런 줄 알아.